자, 이제 인수분해인데요. 첫 번째 식을 봤는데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자, 이제 인수분해를 하려고 봤더니 항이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음, 자, 공통으로 보이는 공통인수로 묶어줘야 돼. 숫자는 얼마가 보이니? 삼. 그리고 문자는 A는 안 보이고, 어, B가 있었구나. B. 여기는 구, A 제곱 마이너스 B. 자, 이쪽에서 더 이상 되는 게 있니? 괄호 안에 없죠? 이거는 육처럼 보이네. 이거는 B인데. 삼 비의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B. 더 이상 안 되면 끝. 더 이상 되는 거는 이 안에 더 되면 더 인수분해를 해요. 자, 이게 다 비슷한 모양들이에요. 그 다음에는 사백오십칠 번. 어, 항이 세 개네. 세 개. 그러면은 똑같아 보이는 공통인수를 묶어. 숫자도 공통으로 있죠? 숫자 얼마? 사. 그 다음에 문자는 x, x제곱. y는, 자, 이쪽에 y가 없으니까 셋 다 공통인 게 아니죠? 그래서 맨 왼쪽은 x제곱, 사 엑스 와이, 여기는 사 와이 제곱. 자, 끝인가 아닌가는 요 아 괄호 안에 게 또 인수분해 되나 봐요. 자, 봤더니 우리 연습 많이 했지? 이와이, 이와이 이렇게 되네요. 최종 정답은 x 플러스 이와이가 똑같이 있으니까 요 놈이 되겠네. 자, 사백오십팔 번부터 다 공통인수로 묶어주고 그 안에 거를 인수분해하는 거야. 자, 사백육십삼 번. 사백육십삼 번은 자, 반복된 모양이 보이죠? 자, 얘를 한 번에 치환을 안 하고 보이는 사람은 치환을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놔요. x 빼기 이를 a로 놔요. 치환이라고 해. 인수분해해. 자, 인수분해 까먹었으면 곱해서 육이죠. 근데 합쳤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 가운데 거. 그러려면 둘 중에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이지? 여기는 a니까. 그러므로 정답 인수분해는 이렇게 되겠다. 자, 다음 쪽을 볼까요? 자, 나머지 것들을 잘 할 수 있었을 텐데 이제는 치환을 하는데, 치환 딴 건 아니고요. 음, 이게 두 개짜리니까 그냥 이걸 하나로 다 x 플러스 y를 a로. 그럼 이십오가 보이잖아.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 공식에서 합차 공식 있었죠? 더했다 뺐다. 이 끝이 아니죠? A 대신에 원래 걸 넣어야 완벽한 인수분해가 되겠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자, 밑에 쭉 풀고 다음 유형 보자. 자, 다음에는 사백칠십오 번. 이것도 치환인데요. 아까랑 모양이 약간 다르죠? 이제 우리는 어떤 반복된 모양을 다른 어떤 문자로 우선 치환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는 A고요. 자, 여기 볼까? A고 이쪽은 A 빼기 오가 되겠죠? 이거는 얘 때문에 아직 완벽한 인수분해가 아니야. 아이고, 다시 치환해볼까? A, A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십육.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면 전개를 먼저 해요. 전개를 먼저 한 다음에 이거 사, 구 생각나지? 이거 어디에 마이너스일까? 합쳐서 그러니까 좀 큰 수의 마이너스를 써야겠죠? 그럼 A 마이너스 구, A 플러스 사. 근데 끝이 아니야. 원래 걸 넣어야 돼요. 원래 걸 넣어주면 정답은 몇 번일까? 음, 이 번? 좋아. 이런 식으로 푼다. 계속 비슷한 유형들 푸세요. 자, 봤더니 이제는 비슷하면서도 뭔지 헷갈려요. 이 좌변에 있는 요 놈을 인수분해하면 오른쪽에 있는 요 놈이 된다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이쪽 빨간색을 오, 형태가 뭔가 제곱 마이너스 뭔가 제곱 꼴이죠? 즉, 한 번에 보이면 합차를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치환을 하는 거야. B라고 놓고 large P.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그럼 얘는 더했다 뺐다 하지? 자, 그럼 더하는 거야. 그럼 A 대신에 이걸 넣고 빼기였네요. 더하기, 자, 이제 B 자리에다가 이걸 넣어야겠죠. B 자리에다가 뭘 넣니? 사 에이 빼기 오 비. 자, 근데 문제는 요 놈이야.
문제는 어, 여기 빼기 b를 할 때, 빼기 b를 할 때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자, a를, a를 이렇게 써. 이 에이 더 빼기 삼 비. 근데 여기 빼기가 있기 때문에, 요 빼기가 있기 때문에 가로치면 여기다가 사 에이 마이너스 오 비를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계산을 해야 돼. 자, 그럼 초록색, 자, 빨간색으로 계산을 해볼까요? 자, 왼쪽은 A쪽은 육 에이가 되고 팔 비. 그 다음 오른쪽은, 자, 오른쪽은 자, 여기서 빼기 사 에이 플러스 오 비가 돼. 부호 반대로 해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돼요. 근데 숫자, 여기에 또 하다 보니까 공통인수 숫자 이가 더 생겼어요. 어? 이쪽도 이가 있지. 이가 있는데 이를 뽑아내면 앞으로, 맨 앞으로 갖고 이렇게. 자, 이제는 비교를 해봐야 돼. 뭘 비교하냐면 요 A 앞에가 이거고, 그러니까는 요게 삼이, 이게 M이 되겠죠? 엔비니까 B가 이게 되겠죠? 자, 다음에 B. 자, B의 빼기 A, 부호가 마이너스인 걸 봤더니 얘가 P. 그 다음에 B는 똑같고, 그래서 엠엔, 엠엔 마이너스 P는 삼 곱하기 N이 어딨니? N. 이게 N 앞에, 이게 N이었구나. 요게 N, 아이고, 요게 N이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어우, 부호가 또 마이너스가 두 개 나왔네. 십이 더하기 일은 이렇게 마이너스 십일이 된다. 자, 이제 오백사 번. 자, 항이 네 개짜리는, 항이 네 개짜리는 두 개, 두 개, 아니면 하나, 세 개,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해야 되는데, 어, 두 개, 두 개는 공통인수가 있는지를 따져보는 거예요. 자, 이 둘을 봤더니 y가 똑같이 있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네. 그리고 오른쪽도 의심을 해야 돼. 얘를 플러스 삼으로 묶어볼게. 그러면 여기에 x제곱 먼저 쓸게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지? 그럼 이놈이 똑같이 들어있단 말이야. 이렇게 들어있어서 는 써주고 이걸로 한번 더 묶어주면요.
이쪽에서는 y가 오고 이쪽에서는 플러스 삼이 와야지. 이제 끝이 아니야. 왜냐면 여기 있는 빨간색이 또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자, 이게 눈에 이제 잘 보여야 돼. 그래서 인수는, 자, 인수는 이렇게 요게 가장 기본 인수 하나, 둘, 셋. 세 개가 인수가 되겠죠? 그리고 인수끼리 곱한 것도 인수고, 그럼 아닌 것은 저기 어, 인, 이거는, 이거는 인수끼리 곱한 거야. x 더하기 이랑 x 빼기 이랑 곱한 거다. 요게 정답이 되겠네. 요것도 없네. 어, 왜 없지? 아, 이건 있구나. 이거는 오 번 여기 있죠. 그래서 답은 정답은 사 번.